비트코인이 중간중간 획수가 있긴 했지만 나름 강반등했습니다. 오전 7시 40분부터 8시까지 굉장한 폭으로 급등락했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가 52주 전고점을 향해 계속해서 전진하고 있습니다. 알트코인보다 비트코인의 강세가 더 확률 높게 점쳐집니다. 투심은 여전히 극단적 공포 단계입니다. 비트코인이 최고점 대비 마이너스 50% 이상 폭락했기 때문에 아직 시장에는 공포 분위기가 팽배한 것 같습니다. 뉴욕 증시 지수들이 소폭이지만 스멀스멀 상승하고 있습니다. 다만 나스닥 비트코인의 상호 가격 동조화 수준을 나타내는 지표인 피어슨 상관계수는 오히려 음수를 찍었습니다. 올해 들어 처음으로 decoupling되는 가격 거동 패턴이 출현되고 있습니다. 신시아 루미스 미 상원 의원이 앞서 예고한 대로 암호화폐 법안 책임있는 금융혁신법을 발표했습니다. 이 법안이 통과될 경우 혼용됐던 용어들이 통일되고 암호화폐 관할기관이 SEC에서 CFTC로 전격 변경되며 공식적으로 디지털 자산을 미국 금융 시스템의 합법적인 부분으로 간주하게 됩니다. 김주현 신임 금융위원장 내정자가 가상자산 업계에 자율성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모건 스탠리 내부 보고서에서 암호화폐 시장 약화, 달러 스테이블 코인 실패, DeFi 레버리지 감소 등의 원인에 기인하여 암호화폐의 양적 긴축이 발생했다고 진단했습니다. 페이팔이 사용자가 비트코인, 이더리움 등을 외부 월렛 혹은 거래소로 옮길 수 있도록 지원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지원하는 암호화폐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 등입니다. 해당 기능은 우선 일부 미국 이용자에게 제한적으로 제공되며 앞으로 몇 주 안에 전체 미국 이용자에게 제공됩니다. 미국의 글로벌 초대형 헤지펀드 시타델이 미국 초단타 매매 금융기업 버투 파이낸셜 등과 함께 암호화폐 거래 마켓플레이스를 구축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업계 관계자는 거래소보다는 암호화폐 거래 생태계 혹은 시장 조성자에 더 가깝다고 밝혔습니다. 솔라나 개발사인 솔라나 재단과 솔라나 생태계 투자펀드 솔라나 벤처스가 한국 웹 3.0 기업들을 지원하기 위한 1200억 원 규모의 펀드를 조성했다고 밝혔습니다.